아이고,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네. 키 하겠습니다. 오늘은 무슨 일이지? 삼 일? 이틀 전에 시작한가? 네, 이틀 전 시작한 것 같아. 아무튼 어쨌든 오늘은 꽤 늦게 아니라 일찍 일어났고 성전 물문 물문 아니라 몇 년 동안 물문이란 게 못 말하거든. 못 말하거든. 그 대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흑이성교 교회 성전에 아버지랑 갔고 처음 처음으로. 왜냐면은 어 제가 처음 간 시간이 아마 칠 년? 처음 왔을 때부터 칠 년 됐어요. 그래서 그동안은 저, 어, 제 아버지가 회원 아니었어요. 그래서 그동안은 어, 혼자 갔어요. 그리고 제 아버지 신앙도 강해졌고 그, 그때로부터 그 칠 년 동안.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음, 똑같은 주에 있었고 똑같은 집에 살고 나서 같이 아, 그분의 초대로 성전에 가게 됐어요. 오늘 다섯 시에 <laughs> 새벽, 진짜로 새벽 하는데 알지 알지. 그니까 피곤해졌고 피곤했어도 바로 성전 끝나자마자 친구랑 lake 갖고 paddleboarding 하러 갔어요. 이 친구는 일 년 동안 안 봤어요. 그래서 만나서 다시 반갑고 바로 집에 가다가 <laughs> 오늘 집에 도착하더니 도착했어. 제, 제가 쓰는 책을 쓰도록 시작하려고 했는데 고장났어요. <laughs> 아, 이 랩탑이 이제는 고쳤는데 고치지었는데 안 됐다면 나빴, 나빴겠네. 진짜로. 켜지지 않았다면 나빴겠네. 진짜로. 아무튼 아버지랑 어, 쇼핑하러 가니까 가겠습니다. 그 후에는 데이트, 데이트 아니라 그냥 친구랑 H마트 한아름에 갈 거고 그 후에 친구랑 동진이랑 캠핑하러 갈 거예요. 그래서 내일도 보면 좋을 텐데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끝난다.